교차로에 생긴 식당 가봤어?
응, 어제 점심에 다녀왔어.
어땠어?
생각보다 별로였어.
씹어먹는일본어 일상회화 오십 일 반말편. 자, 오늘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생각보다 별로였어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교차로에 새로 생긴 식당 가봤어?
交差点に新しくできた食堂行ってみた？
자, 보통은 이제 우리나라도 교차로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사거리라고도 우리나라에서 많이 이야기하지만 일본에서 사거리라는 표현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어떤가요?
네, 저도. 네, 저도 그런데요.
네.
교차로라는 말은 자주 쓰는데 사거리라는 말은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교차로라는 표현도 익혀두셔야 될 텐데요. 자, 교차로 어떻게 발음하나요?
교차로는 고사땡이라고 합니다.
고사땡. 자, 이렇게 발음을 할 수 있고요. 새로 생긴 식당. 자, 여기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아타라시, 새롭게라고 해서 아타라시쿠라고 해서 접속이 됐고요. 데키타, 데키루, 데키타. 이거는 이제 할 수 있다, 생기다 밑에 단어 설명이 돼 있듯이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 식당이 이제 새로 개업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새로 생긴, 개업, 새로 개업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데키루의 과거형 데키타를 썼기 때문에 생긴 이 과거 형태로 명사 앞에 붙여서 이렇게 데키타 쇼쿠도 생긴 식당. 그 다음에 가봤어? 라는 표현.
네, 이때미타라고 해서 이쿠하고 뭐뭐 해보다에 미, 미루를 붙였죠. 그래서 이때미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미루의 과거형 미타를 쓴 겁니다.
네.
가봤어 라는 과거 형태였고요. 응, 어제 점심에 다녀왔어.
응, 昨日お昼に行ってきたよ.
네, 여기서도 친구에게는 또 오히루라고 하네요.
네, 오히루라고 해서 점심이라는, 뭐 점심 식사겠지만 여기서는 오히루란 말 안에 이제 식사라는 말도 포함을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네, 우리도 점심 먹었어 라고 하지 점심밥 먹었어 이렇게 얘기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뭐 생략해서 쓸 때도 많으니까요.
네, 이때 기타요.
네.
자, 이 표현이었고요.
네.
어땠어?
도우다타?
도우다따? 네. 자, 뭐 전혀 이것을 뭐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도우다따 그냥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 문장. 생각보다 별로였어.
思ったよりいまいちだった.
네, 여기도 한번 풀어주시죠.
네, 그래서 생각보다 思ったより라고 했고요. いまいち라는 말이 이제 좀 생소하실 텐데요.
네네.
별로라는 말을 いまいち라고 합니다. 그래서 별로였어 과거형이어서 いまいちだった라는 과거형을 썼습니다.
네, 이마이치 닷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면, 어, 생각보다 좋았어 라고 표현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요?
네.
오모따요리 요카타?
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생각보다 별로였다라고 했지만 생각보다 좋았어 할 때는 思ったより良かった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생각보다 좋았다. 그러니까 기대는 별로 안 했는데 생각보다 좋았을 때는 오모따요리 요카타.
네.
그런데 기대를 많이 하고 갔는데 아, 생각보다 별로였어. 이럴 때에는 오모따요리 이마이치 닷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네, 뭐 한국어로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였기 때문에 思ったより뭐 別に良くなかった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가능한가요?
네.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일본어에서는 이제 직접적으로 뭐 悪い라든지 뭐 별로 요, 良くない라든지 그걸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거를 좀 꺼려하기 때문에 또 이 いまいち라는 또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네.
아, 네.
밑에도 이제 해석이 있지만 あんまり와 비슷한 의미이기는 하지만 いまいち라는 말을 더 많이 쓴다는 걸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본어를 이렇게 뜯어보고 공부해 보면서 일본 사람들은 부정적인 뉘앙스의 단어를 직접 얘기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좀 꺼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돌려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있을 때는 그 단어를 적극 사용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우리나라에서는 직접적으로 아, 이거 별로야. 아, 나빠. 안 좋아. 이런 표현들을 우리나라에서는 직접적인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지만 일본에서는 좀 돌려서 완충형으로 그런 표현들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제가 얼마 전에 친구랑 대화할 때, 아, 나 그 가게 다시는 안 갈 거야 라는 친, 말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일본 친구랑 제가 가, 가게 얘기를 할 때는 아무리 맛이 없어도 니도또 이카나이라고 <laughs> 그런 정도로 심하게 표현한 친구는 못 본 것 같아요.
어, 이제 두 번 다시 안 가. 이 표현은 한 친구들은 없었군요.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네네네. 어, 여기 나온 표현대로 그냥 그 가게가 별로다라고 생각하면, 뭐, 그리고 다시는 별로 가고 싶지 않다. 가고 싶은 마음이 안 든다. 그러면 본문대로 思ったよりいまいちだった. 그렇게 표현하면 그 마음이 충분히 전달이 됩니다. 아, 얘 두 번 다시 안 가겠구나. 이런 식으로.
야, 어, 오히려 좀 그 말을 해봄직한데, <laughs> 자, 그 표현이 훨씬 더 본인의 감정을 잘 나타내는 표현일 텐데, 자, 어찌 보면 그런 표현보다는 이렇게 완충된 <laughs> 그런 표현들을 많이 쓴다라는 거 여러분 익혀두시면 되겠네요.
<laughs> 네.
그런데 여기서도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제 한국에서 사용하는 그런 문장들을 갖다가 일본인들에게 사용한다면, 일본어 변환해서 오히려 일본인들이 당황하거나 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어, 상황들도 벌어질 수 있겠네요.
네.
부정이 된다면.
어, 그렇죠. 좀 세게 말한다라는 인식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일본에 처음 갔을 때 사람들이 저보고 이제 이건 한국어긴 하지만 좀 쌈딱 같다고 <laughs> 그런 말을 좀 들었었어요.
어, 그렇군요. 야, 쌈딱 같다.
네.
뭐 어찌 보면 지금까지 일본어 공부하면서 약간 이렇게 돌려서 말하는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좀 직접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어, 그렇게 쌈딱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뭐 어찌됐든 부딪혀 보면서 공부하는 거니까요. 우리는 외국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틀려도 아, 얘네 외국인이고 공부하는 사람이구나.
<laughs>
어찌 보면 조금은 이해하는 마음으로 받아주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십오 일차 문장 정리를 해봤고요. 바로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교차로에 생긴 식당 가봤어?
交差点に新しくできた食堂行ってみた？
응, 어제 점심에 다녀왔어.
うん、昨日お昼に行ってきたよ。
어땠어?
どうだった？
생각보다 별로였어.
思ったよりいまいちだった。
교차로에 생긴 식당 가봤어?
交差点に新しくできた食堂行ってみた？
응, 어제 점심에 다녀왔어.
うん、昨日お昼に行ってきたよ。
어땠어?
どうだった？
생각보다 별로였어.
思ったよりいまいちだった。
교차로에 생긴 식당 가봤어?
交差点に新しくできた食堂行ってみた？
응, 어제 점심에 다녀왔어.
うん、昨日お昼に行ってきたよ。
어땠어?
どうだった？
생각보다 별로였어.
思ったよりいまいちだった。
자, 테스트 바로 해볼까요? 테스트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교차로에 생긴 식당 가봤어?
응, 어제 점심에 다녀왔어.
어땠어?
생각보다 별로였어.
자, 오늘 십오 일차 생각보다 별로였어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해봤는데요. 선생님, 어떤 표현을 찝어주시겠습니까?
저처럼 쌈탁처럼 보이고 싶지 않으시다면 思ったよりいまいちだった 라는 표현을 오늘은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思ったよりいまいちだった. 생각, 생각보다 별로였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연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죠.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